감 자체에서
궁하다고 허락에 먹고 살진 않았죠.
지금은 다 수입권 많이 먹고 산데 우리들은 농사 짓고 산게 우리 밀을 먹어야 돼요.
특히 밀 수확이 끝나는 여름철 빵을 많이 해먹었다고 합니다.
6월 6일, 7월 백중 그래갖고 그 요것을 많이 만들어서 먹었어요.
예. 6월 유두 되면 이제 하루 쉬란 뜻이다더만. 예, 쉬고. 또 이제 백중 되면 곡식 다 갖고 났으니까 또
쉬고 백중에도 그러고.
색다른 음식이 요런 거이라 옛날에.
쉬고. 예, 이런 거 해갖고 먹고.
반죽이 숙성되는 동안 소를 만들어야 하는데요. 삶은 팥에 가을에 수확한 호두도 빠뜨리지 않습니다.
내가 만들어갖고 이렇게.
요즘이야 손이 많이 간다고 다들 사 먹는 시대지만 그 옛날엔 성가신 줄 모르고 있는 거 없는 거 다 모아 참 야무지게 간식을 만들어 먹었네요.
밥솥 위에다가 호박잎을 이렇게 깔고 쭉. 그러면 밑에가 밥풀이 생기지 호박잎에가 그러면 호박잎 뜀서 밥풀 뜀서 그래갖고 그럼 먹는 거요. 요거 거시기 밀가리 떡맹기로 또 거시기 저냐 장개 떡맹기로.
장동맹이로.
응, 그렇게 해. 밥 위에다가.
아니, 우리는 그냥 이렇게 솥에다 따로 쪄서 그냥 먹지.
이게 근데 지금은 그때 말도 우리들은 애렸을 때 보면 우리 쬐깐서도 해 먹었어 이렇게.
그것은 나는 모르겠어.
옛날에.
나는 이런 것도 진짜 모르.
근데 쬐깐서 우리 어머니가 이런 걸 참 잘해줘. 그래갖고 영 맛있게 잘해주더라고.
오양래 어르신의 빵 레시피는 조금 다른데요. 얇게 편 밀반죽 위에 팥소를 듬뿍 얹고 돌돌 말아줍니다. 그런데 이런 빵을 많이 해먹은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었다네요.
새마을 사업하면은 그거 밀가루로 열고 그 15kg인가 그게?
15kg짜리.
예, 그걸로 한 푸 됐어.
20kg짜리. 20kg요, 20kg 옛날에.
예, 20kg. 그거 한 푸 됐어. 그걸로 일당을 받아갖고 와서 그걸로 해서 먹고. 이게 주로 칼국수, 콩물국수 그런 걸 많이 해 먹었지.
그런 거 많이 먹었지.